전 여느 때와 다름없이 집에서 휴대폰을 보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아주 귀여운 걸 발견하게 되죠. 제가 요즘 너무 좋아하는 예은님이 무 분장을 하게 된 것이었어요. 근데 이걸 보던 저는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오르게 되는데요. 그건 바로 진짜 무에다가 한번 이 얼굴을 그려보면 어떨까라는 것이었습니다. 근데 한 가지 걸리는 부분이 있었는데 사람 얼굴은 동글동글하지만 진짜 무는 이렇게 길이가 길잖아요. 그래서 저는 좀 동그란 무가 없나라는 걸 알아보기 위해서 무를 검색해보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다가 이렇게 알타리무라는 걸 찾게 되었는데요. 동글동글하고 짧고 귀여운 게 사람 얼굴을 그리기에 좀 적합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알타리무라고 검색을 해서 자세히 찾아봤는데 동그랗고 작고 V라인이기도 한 게 아주 적합해 보였습니다. 알타리무의 무예은 그리기, 과연 망치지 않고 잘 해낼 수 있을지? 알타리 무를 사러 마트에 갔더니 이렇게 바로 앞에 있는 거예요. 생각보다 너무 많이 사야 돼서 조금만 파는 게 없는지 좀 더 들어가서 찾아봤습니다. 배추랑 각종 야채들이 모여있는 코너들을 샅샅이 살폈고요. 당근이랑 고구마랑 보다가 큰 무를 발견했습니다. 근데 너무 길고 무청도 안 달려있더라고요. 패스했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대형마트에 가면은 좀 적은 양으로 알타리무를 살 수 있는지 한번 둘러봤는데요. 야채 코너를 한번 살펴보고 반대쪽도 둘러보고 다시 돌아와서 야채 코너 오른쪽도 좀 보고 했었는데 알타리무만 빼고 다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야채 코너를 보고 과일 코너도 보다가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. 결국 아까 그 처음 봤던 마트의 알타리무 코너로 와가지고 가장 V라인무가 많은 걸로 골라서 사왔습니다. 이게 바로 제가 구매해온 무이고요. 저 지푸라기를 풀어주고 여기에서 가장 V라인인 무를 잘 골라서 옆으로 빼줍니다. 나름 굉장히 신중하게 샅샅이 둘러보고 하나씩 빼주는 중입니다. 다 골랐으면 다시 묶어서 나머지는 빼주고요. 그 중에 하나를 골라서 그려주기 시작했습니다.
저는 처음에는 해맑게 웃고 있는 모습을 그려주기 시작했었는데 생각보다 웃는 모습이 무에 그려지니까 더 누군지 잘 알아보기 힘들다는 그런 어려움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약간 새초롬하게 눈을 뜨고 있는 모습을 그려보다가 다시 웃는 모습을 시도해보다가 하면서 가장 닮은 모습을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그림을 찾고 있습니다. 지웠다가 그렸다가 지웠다가 그렸다가 하면서 나름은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쉽지 않군요. 웃는 모습 그려주다가 다시 새초롬하게 눈 뜨고 있는 얼굴로 돌아와서 그려주고 있는데요. 여태까지 중에는 제일 낫다고 생각하면서 한 번만 더 다른 표정 도전해보겠습니다. 저거 손으로 왜 저렇게 문질러 주냐면은 지우개로 하도 지웠더니 속에 반질반질한 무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연필이 안 그려지는 거예요. 그래서 흙을 묻혀주는 중입니다. 근데 그렇게 고쳐가면서 그려주고 있는데도 그렇게 닮은지 모르겠어서 결국에는 이 새초롬한 무로 돌아왔는데요. 웃는 모습 그리다가 다시 얘로 돌아오니까 훨씬 더 닮은 것 같고 이걸로 쭉 진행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사정이 생겨서 며칠 뒤에 다시 보니까 무 이파리가 다 노랗게 떠있고 아까 그 예쁜 무가 이렇게 쪼그라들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다시 새로 그릴 수밖에 없었어요. 살아남은 무들 중에 그나마 가장 예쁘게 생긴 무를 골라서 다시 한번 그려주고 있는데요. 그리다 보니까 볼 쪽이 너무 통통하더라고요. 하지만 남은 중에 가장 예쁜 애이기 때문에 감안을 하고 이제 물감으로 채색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집에 있는 수채화 물감으로 색칠을 해봤었는데 색칠이 안 될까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은근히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. 은은한 핑크색 입술 컬러까지 넣어주고 눈썹 털도 갈색으로 표현해 주었습니다. 요렇게 V라인으로 만들면 좀 닮았나 한번 대본 다음에 다시 형태들을 더 디테일하게 잡아주고 있는 중이고요. 얼굴형도 닮아 보이는데 되게 중요한데 무는 자연물이라 형태를 원하는 대로 선택하기가 힘들어서 좀 어려웠습니다. 그리고 웃는 무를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고 있는 중인데요. 이건 아무리 해보려고 해도 닮아 보이기가 쉽지 않다는 걸 깨달았습니다.
다시 가장 닮았던 새침 표정으로 돌아와서 디테일한 흙 부분들을 더 그려주고 있는데요. 입술도 핑크색으로 다시 잡아주고요. 그리고 위에 초록색으로 분장했던 부분도 무도 똑같이 초록색으로 칠해서 닮게 만들고 귀도 좀 그려줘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무 얼굴형을 다시 V라인으로 잡아서 닮았는지 체크해줍니다. 뭔가 이렇게 잡으니까 청초해서 더 닮아 보이지 않나요? 자꾸만 더 닮아 보이는 각도랑 얼굴을 더 연구를 하는 중이고요. 분장한 얼굴이 흙이 많이 묻어 있어서 흙도 잡고 눈매도 다시 한번 잡아주고 또 체크해줍니다. 더 묘사해줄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색연필도 가져왔습니다. 더욱더 닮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오, 뭔가 청순하게 닮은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?
아, 싹 자중해.
목소리까지 넣으니까 더 비슷한 것 같지 않나요? 근데 이렇게 끝내긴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남은 무들을 하나씩 다시 꺼내봤는데요. 잘 그렸었는데 말라서 치워졌었던 저 무도 아깝기도 하고 저것도 채색하고 좀 더 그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저 새침 표정 무 그리는 데에는 아주 도가 텄습니다. 눈매를 까맣게 칠해주고 입라인이랑 눈썹 갈색으로 칠해주고 머리까지 초록색으로 만들어주면은 아까 그 무랑 쌍둥이가 되었죠? 하지만 전 쌍둥이에서 그치지 않을 겁니다. 저는 칠공주를 만들어줄 거예요. 그래서 아까 못다한 웃는 표정 무까지 다시 그려줘 봤습니다. 썩은 이도 포인트로 까먹지 않고 그려주고요. 눈썹으로 마무리해줍니다. 똑같은 표정만 많이 그리면 좀 재미없으니까 이번에는 다른 표정도 찾아와서 새롭게 그려주고 있는데요. 자세히 보니까 예은님 머리 위에 무청도 약간 누렇게 뜬 게 지금 무 상태랑 잘 맞는 것 같아서 좀 다행이라는 생각도 드네요. 그리다가 보류시켰던 무도 다시 칠해주고 제가 가장 잘 그리는 저 표정도 하나 더 그려줘서 새 쌍둥이로 만들어줍니다. 세 번째는 더 빨리 그릴 수 있죠. 눈부터 아주 진하게 해서 one shot one kill로 콧구멍까지 그려줍니다. 좀 연한 색으로 명암도 넣어주고 눈썹 털도 같이 그려줍니다. 마지막으로 이마 윗부분 초록색 칠 빠질 수 없죠. 이제 마지막 일곱째는 좀 다른 각도의 표정으로 그려줘서 약간 변화를 주었습니다. 얼굴형이 좀 많이 다르기는 하지만 그래도 분위기는 좀 비슷하게 나왔습니다. 일곱째는 빠르게 마무리. 일곱째까지 다 그려줬으면은 이 전체를 한번 다 올려놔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수가 많아지니까 복닥복닥한 게 아까보다 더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저는 마음에 듭니다. 그런데
자중해. 자중해. 자중해.
무들이 많아지니까 말도 많아지는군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!